자, 이어서 어, 국, 어, 밥, 밥과 더불어서 이렇게 먹는 게 이제 국이잖아요. 국이나 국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물 없이는 밥을 못 먹는 것이 한국인이다. 이게 국물 사랑 뭐 이렇게 했는데 국이나 탕 또는 찌개나 전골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국물의 맛은 육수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추운 겨울에 국물 요리를 통해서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며 이런 탕, 탕 문화, 국 문화가 발달했고 거기다 반이라는 건 반찬이죠. 국과 반찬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탕반 문화가 발달했다. 그래서 식사 때 항상 탕 요리를 곁들여서 먹는 것은 우리나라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죠. 뭐 국이라든지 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나를 꼭 곁들여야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한국을 모르는 사람들은 김치찌개나 삼겹살, 불고기 같은 음식을 먹지만 진짜 한국을 알고 맛있는 음식을 찾는 사람들은 대부분 한국의 국밥을 찾는다. 국밥이라 순대국밥, 설렁탕, 내장탕 뭐 이런 걸 얘기합니다. 이게 외국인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나도 한국 사람이 다 됐는지 한국에 들어온 사람이겠죠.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국밥을 먹어야 한다. 지난 주말엔 주말인데 기분이 찝찝했는데 한 주를 되돌아보니 국밥을 먹지 않았었다라고 해서 국밥을 먹으니까 찝찝한, 찝찝한 기분이 사라졌다 라고 하는 어떤 외국인의 소감이 있을 정도로 이 국밥 문화, 이제 외국인들도 스며들고 있는 거죠. 그중에 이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굴국밥이 있습니다. 굴국밥. 예. 굴이라고 하는 것이 그 굉장히 외국에서는 굉장히 비싸잖아요. 우리는 청정해역, 또 뭐 통영이나 이런 곳에서 이제 굴 국밥이 이렇게, 아, 굴, 아니, 굴, 굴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양식굴이 걸리는 시간이 보통 어, 미국이나 호주, 프랑스는 이 년인데 우리나라 한 육 개월 정도 걸린다고 그래요. 그리고 뭐 신안 갯벌에서도 대규모 굴 양식 등이 이렇게 있는데 굴의 천국과도 같은 국가가 바로 우리나라 뭐 굴국밥 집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다양한 어, 굴에 관한 어떤 그 음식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무조건 먹는다는 것이 바로 굴이다. 왜냐하면 외국에서는 굉장히 비싸기 때문이죠. 이탈리아인들은 비싼 샴페인을 선물 받으면은 안주로 굴을 먹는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좋은 품질의 굴을 그 정도로 먹게 될 때는 십팔만 원, 우리의 어떤 굴국밥 정도의 어떤 굴의 양, 그 정도가 나오려면 십팔만 원 이상의 가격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국 사람들은 어 반드시 이제 굴국밥을 먹어야 와 이렇게 되는 거죠. 이 통영은 전국 최대 어, 굴 양식지인데요. 여기서 굴 껍데기가 나와요. 엄청나게 나옵니다. 그럼 이제 이 껍데기들이 나와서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라고 하는데 뭐 잘 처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에도 과거에도 우리들은 이제 많이 먹었죠. 예전에는 뭐냐면 해변가에 처음에 해안가에 모였잖아요. 그래서 그냥 채집해서 먹는 게 있습니다. 뭐 이게 물에서 이렇게 채집해서, 그래서 갯벌에서 채집한 이게 조개가 있는데요. 조개를 먹고 그것을 버려두면 그게 지금까지 남아있는 게 패총이죠. 그래서 이런 패총들이 모여 있습니다. 서해 연평도에도 패총들이 있고요. 그래서 국립중앙박물관이나 이런 데 보면 패총이 그렇게 이렇게 많아요. 박물관에 보면은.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옷을 벗고 있지는 않았다라고 보여지는데, 어쨌든 이 조개를 먹고 한 곳에다 이게 버려서 남아 있는 것이 바로 패총이다라고 하는 것도 어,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탕 중에서 이제 설렁탕이 있습니다. 설렁탕은 유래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설렁탕도 굉장히 많이 먹는데, 설렁탕이라고 하는 것은 선농단에서 내린 국밥이다 해서 원래는 선농탕이라고 했습니다. 선농탕, 어, 선농탕이라고 했는데, 선농탕이라고 하는 것은 삼국사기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농사의 신인 염제 신농씨를 모셔와서 농사가 잘 되도록 제사를 올렸다. 이 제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선농단이라고 하는데, 이 제단은 농사 짓는 법을 처음으로 가르쳤다는 신농씨, 후직씨를 제사 지내는 곳입니다. 이게 이제 동대문 쪽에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선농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 설렁탕이라고 하는 것은 선농탕에서 왔다. 선농단에서 내린 국밥이라고 해서 선농탕이라고 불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설렁탕의 유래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설렁탕의 유래는 누가 계시냐면 배달국의 성인이며 동방 한민족의 조상인 신농씨가 있다라는 겁니다. 배달국 어, 팔 대 안부련 환웅 말기에 고시씨의 방계 자손인 소전씨가 강수 지역에서 어, 병사들을 감독하는 직책을 맡고 있는데, 그의 아들이 바로 중국 사망오제 중 하나인 염제 신농씨다. 신농씨는 백 가지 약초를 맛보아서 백, 어, 백성들을 구제하였죠. 그리고 또 차의 시조이기도 합니다. 차의 시조, 우리가 마시는 모든 차의 시조가 바로 신농씨죠. 농경, 결혼제도, 시장제도를 만드셨고, 그리고 그래서 의학과 농경의 아버지로 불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농씨를 중국의 농사의 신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인데, 바로 환단고기를 통해서 신농씨가 배달국 시대의 성인이고 우리 동방 한민족의 조상 뿌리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농씨를 모시는 선농단에서, 선농단의 어떤 그 먹던 음식에서 바로 이 설렁탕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그 유래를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미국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부대찌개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뭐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어, 미국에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식 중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부대찌개다. 부르댕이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셰프가 있는데요. 한식 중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부대찌개입니다. 그는 부대찌개를 굉장한 음식이다. 독특하고 한국만의 맛을 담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대찌개의 창시자는 허기숙 할머니로 알려져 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의정부 부대찌개 거리에 위치한 본점 자리에서 오뎅을 파는 포장마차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뭐 미군들이 소세지, 베이컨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니까 그걸 가지고서 같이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부대찌개가 나왔다. 거기에서 김치와 장을 더해서 만드니까 지금의 부대찌개가 탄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 실제 본점도 있고 그것을 유래로 지금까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유래 뿌리가 있고요. 세계적인 여행지 론리 플래닛 한국편에서도 최고의 음식으로 이 부대찌개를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이 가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해외에서는 주로 군대에서 유통되는 통조림 고기인 스팸이 한국에서 가장 많이 소비가 되잖아요. 이 스팸이 들어가는 게 바로 부대찌개니까. 그래서 아, 부, 아, 스팸을 이렇게도 활용을 하는구나. 한국 사람들은 창조적으로 이렇게 요리를 해서 이제 부대찌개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